자, 동아, 동동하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한큐바둑 6단에서 쉽게 이기는 법 실전 강의 7탄인가요? 시작됐고요. 제한시간 1분 15초 1회입니다. 요즘 제가 이제 곧 있으면 7단 올라와가지고 사람들이 막 나가요. 그래서 항상 11수 넘어서 영상이 시작될 거예요. 초반 11수 정도는 괜찮죠? 꼭 첫 번째 수부터는 안 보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주로 양하점을 많이 두고요. 자, 아주 기본 정석 나왔습니다. 쉽게 쉽게 될 거예요. 안전하고 쉽게 쉽게. 이거는 사실 이렇게까지 지켜야 되나 싶긴 한데 상대도 여길 지켰잖아요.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여길 지킬게요. 요즘 붙이고 젖히는 것도 많이 두니까 안전하게 두고, 이 정석을 선택하면 이쪽에 흑돌이 많이 와 있기 때문에 이쪽은 발전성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고름으로 일단 3, 3. 원래 여기 돌려 했는데 또 협공할까봐 못 뒀네요. 그래서 약간 좀 최대한 이쪽 좌변 쪽으로 안 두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붙이고 젖히고요. 뻗네요. 받아줍니다. 마늘모? 일로 마늘모? 이거 미나? 이거 미는 거는 붙이면 되죠? 붙이고 이걸 젖혀요. 그러면 끊어진 약점이 없어져서 단수 치면 연결하면 되고요. 글로 끊었어? <laughs> 일로 끄는 것도 방법이 있죠.
하나, 둘, 셋.
일단 열로 있습니다. 저렇게. 그럼 이거 끊어주면 되죠. 이거 맛있게 얌얌 해주면 돼요. 만약 이거 지켰으면 단수 치고 뚫어버리면 되죠.
조금 기분 나쁘긴 하지만 일단 받아줍니다.
하나, 둘,
조금.
마지막입니다.
일단 백은 집이 없어요. 백은 집이 없기 때문에 이 지금부터 백 입장에서 굉장히 판짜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굉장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음에 젖히는 것도 노리고요.
하나, 둘, 셋, 넷.
젖히면 이거 붙여서 넘어가주면 됩니다. 받아줄까? 받아줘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아줄게요. 그런 거 둘 것 같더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중앙 적당히 삭감 가줘서 모양만 깨주면 되죠. 연결해야 돼요.
하나,
반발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따내면 호구 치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돌이 죽지만 않는 이상 바둑을 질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다고 쉽게 죽을 돌도 아니고요, 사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뭔가 공격하는 마땅한 수가 안 보여서 이리저리 붙이고 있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전하게 둘까? 일단 이리저리 백 입장에서 흔들어 보고 있는 거죠.
하나, 둘,
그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뭔가 이쪽에서 집을 좀 짓고 싶다라는 뜻이죠.
하나, 둘, 셋,
그래도 약간 조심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너무 좀 낙관하면서 두다가는 바둑이 또 언제 만만치 않아질 수도, 아, 뭐, 언제 만만치 않아지길 모르기 때문에 조금 긴장은 해야 돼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아, 뭔가 나 바둑 못 두는데? 그냥 이거 나갈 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왜 젖혔지? 그래도 이거 단수 치는 거 선수 됐으니까 여기도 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으로 치겠습니다. 이거 선수당하기 싫어서 선수당하면 이런 거 붙이는 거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단수 치고요. 이건 굳이 지금 단수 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길 치진 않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죽게 하겠어?
하나, 둘,
야금야금 이득 보네. 진짜 백도 엄청 잘 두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렇게 두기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지금 성적이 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쉬운 상대들이 없네요.
하나, 둘, 셋,
이제는 진짜 진짜 너무 다 빡세요. 너무 다 힘들어요. 이런 거 너무 기분 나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둬야 되나? <laughs> 추읽기가 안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맞고 이거 원래 치중 가는 게 뭐야? 급소 이제 살 수순인데 지금은 이거 뒤로 막으면 넘어가는 것 때문에 이렇게 둬야 되네. 뭐야, 이거 내가 완전 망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버리고 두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걸 한 장을 먹는다고? 응? 아니, 내가 단수 칠 줄 알았나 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지금 넘어가는 게 냉정하다. 아, 이거 그냥 한 칸 띄었어야 됐나? 응? 지금 이거 백이 거의 잡았다고 생각하면 이거 우악이 거의 백이 잡았다고 생각하면 더 가지고 두면 돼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그냥 넘어가기만 했어도 될 텐데. 이렇게 두다가 만약 이거 통째로 죽으면 이거 잡아도 지거든요, 백이.
하나, 둘,
마우스 미스. 아, 원래 나 한 칸 뛸려 했었는데. 큰일 났네. 잠깐! <laughs> 마우스 미스 두 번 했어. 와, 와, 이거 실화야? 마우스 미스 두 번이라니. 잠깐만요. 어우, 침착해야 돼요. 아, 마우스 미스를 두 번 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아, 이제 팻감이 없죠?
하나, 둘, 셋, 넷.
버려야 됩니다. 말이 안 돼. 아, 마우스 미스 두 번이라니.
하나, 둘, 셋. 하나,
바둑을 제가 너무 재밌게 두고 있죠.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은 이거 좀 늘어진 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이 일단 여기 흑이 도가지고 흑이 불리한 패는 아니에요. 그래서 백 입장에서 이거 지금 잡고 이거 죽인 건데 그 교환은 백이 훨씬 손해거든요. 지금 백이 어떻게든 만회해보려고 지금 여기저기 다 쑤셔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또 봤다, 저기도 또 봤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 살려고 발버둥 치고 있지만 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흑이 큰 실수를 하지 않으면은 살기 힘들어요. <laughs> 진짜. 근데 또 마우스 미스 할까봐 걱정이네. 아우, 인터넷 바둑 너무 오랜만에 둬서 그런가? 막 두는데 손이 떨려요, 손이. <laughs> 손이 떨려. 와, 근데 얘 진짜 대박이다. 그 와중에 또 좋은 수를 찾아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로 둘 거 아니야, 이제. 두 장을 버렸어야 됐나. 사실 이거 붙여서 먹는 것 때문에 그냥 당해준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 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너무 큰데, 근데? 이거 그냥 두 장 버릴걸. 너무 큰데? 이런 것까지 당하고 어떡하냐? 다 버텨야 되네, 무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이건 패해야죠. 지켜도 패 모양이라서 일부러 손 뺐는데 지켰어야 될 수도 있어요.
둘, 하나, 둘, 셋, 넷.
일단 여기 둡니다. 이거 빠지는 것 때문에 살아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따내겠죠? 이거 연결하고, 이제 이거 하나 찌르고요. 끊고요.
하나, 둘, 셋.
단수 치면은 굉장히 기분 나쁘죠.
하나, 둘, 셋, 넷.
따내주고 뒤로 치고 단수 치고. 이거 설마 버티나? 패 싸움 또 하죠. 이 바둑은 패가 풍년이네요. 뭐만 하면 패, 뭐만 하면 패, 뭐만 하면 패네. 따주고. 어차피 이거 잡는 패값은 무시하면 되지. 이것도 엄청 큰데.
하나, 둘, 셋.
무시하고. 근데 이거 꽃놀이 피었는데 그냥 받아줄 걸 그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이것도 커가지고 어차피 교환은 제가 손해는 아니에요. 나이스죠.
따주고, 그 다음 지킬게요. 저 같았으면 이쪽을 잡으러 가는 거 팻감 쓰면서 버텼을 텐데 그냥 이걸 살려주네요.
하나,
본인도 팻감이 없다는 걸 느꼈나봐요. 이걸 그냥 따내고, 저는 또 짭짤하게 이런 거 연결하면서 이거 끊는 거 노리고, 그 다음 이거 연결해서 이득 보고, 저렇게 두면은 요렇게까지 이득 볼 수 있대요.
둘, 셋,
좀 어려운 수인데 급소 자리예요. 연결하면 끊어가지고 탁 걸립니다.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는 거 기분 좋다. 여기도 커 보이고 이것도 커 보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받아주고.
하나,
아, 그냥 저거 둘 걸 그랬나? 근데 이거 너무 기분 좋았어. 아, 근데, 이거 더 써야 된다. 이거 역끝내기 당했네. 따내고요. 이것도 역끝내기였었네요. 선수네, 지금 보니까. 아, 내가 확실히 상대가 잘 두는 것도 있지만 바둑을 좀 많이 요즘 안 두다 보니까 그새 또 감을 잃었네.
둘, 셋, 넷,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이기게 됐습니다. 이랬는데 졌으면은 굉장히 민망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선수 한번 이거 찌를까? 찌르고 따내면 또 찌를 수 있으니까. 이거 선수하고,
하나, 둘,
두고요. 패 따내면 그냥 물러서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물러서기 싫어졌어요.
하나,
뭔가 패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 패감이 100이 없는데? 패를 제가 이길 수 있는데 굳이 물러서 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갑자기 물러서 주기가 싫어지네.
23집만 엄청 많이 이겼죠?
아홉.
물론 이거는 백이 끝내기를 너무 못해가지고 이겼지만 간단하게 이제 그래도 복귀해야죠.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반에는 무난한 정석 진행을 했어요. 이런 것도 굉장히 안전하게 지켜주면서 쉽게 쉽게 뒀고요. 여기서도 양걸침 당했을 때 제일 무난한 수법으로 타개를 했고, 백이 끊는 거는 좀 지금 상황에서 욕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흑이 전혀 나쁘지 않고요. 일단 제가 집을 굉장히 짭짤하게 사기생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이런 바둑은 솔직히 백 입장에서 어렵죠. 사실 여기서 고민했던 거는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백이 이거 하나 당해주고 안 지키면 이거 젖히는 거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둘까 싶었다가 그냥 한번 백이 이런 거 어떻게, 아이고, 이런 바둑은 어떻게 과연 운영할까, 6단들은. 그것도 궁금해서 한번 다 받아줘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돼서는 백 입장에서 굉장히 번거로운 게 이 돌 흑돌을 거의 잡지 않는 이상 집으로 쫓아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도 이런 데 붙이고 이런 거 응수타진 하면서 이런 거 이득 보고 해서 좀 깐깐하게 두더라고요. 사실 여기서 집계산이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거 젖히는 걸로도 그냥 밀면서 만약에 집 지었으면은 어찌 됐을까 하는 궁금증도 있어요. 젖은 건 제가 좀 욕심인 것 같아요. 그냥 이 정도만 둬도 어차피 103점이 위험한 돌이라서 약해가지고 이 돌 도망치면서 타개하면 되는 건데 젖힌 거, 아이고, 자꾸 복귀 마침을 눌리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젖힌 거는 제가 좀 욕심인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미는 게 기분 좋아서 일단 뒀는데 막상 단수 치고 나와서 보니까 그 다음에 마땅히 둘 데가 안 보여요. 여기 미는 거 빼고. 이것도 어쩌면 제가 지켜야 될 수도 있는데 이거를 받아주면은 뭔가 일단 이거 미는 걸 선수로 당했다는 것도 기분 나빴고 중앙도 조금 약간 위험한 상황이라 확실하게 산다는 보장 없었어요. 물론 모양상 쉽게 죽을 것 같진 않지만 확실하게 산다는 보장도 없었기 때문에 일단 기세로 저도 손을 뺀 거예요. 여기서 이 돌이 죽기야 하겠어? 패나면은 다른 데서 이득 죽이고 다른 데서 이득 보면 되지 뭐 여차하면, 그런 생각으로 뒀습니다.
네, 여기서 이 중앙 싸움 좀 엮이고 나서부터는 조금 바둑이 어려진 것 같아요. 최대한 쉽게 이겨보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둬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상대방이 잘 두는 건지 조금 헷갈리네요. 상대방이 그냥 이렇게 당해주기가 싫었는지 저거를 저렇게까지 지금 상황에서 강력하게 둘 줄 몰랐고요. 아마 이 수는 제가 단수 칠 줄 알고 한 마우스 미스일 거예요. 여기도 쓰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사실 맞죠. 여기서도 제가 욕심입니다. 그냥 한 칸 띄워야 돼요. 이거를 베이 그냥 두고 이거 4점 죽이고, 그러니까 죽이는 것도 죽이고 이런 거 그냥 패 들어가거나 좀 귀 공격했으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이렇게 조인다든지. 실전에는 너무 주변이 흑돌이 철벽이라서 백이 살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지금 제가 여기서 마우스 미스예요. 저는 그냥 여기 두려고 했어요. 여기 두려고 했는데 이게 이쪽으로 갑자기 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야 하면서 이거 마우스 미스네요? 하하하 웃다가 또 여기 마우스 미스였어요. 밑으로 뻗어야 되는데 이 마우스 미스를 지금 두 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패가 나서 그냥 쉽게 잡아버렸거든요. 그러면 진짜 이거는 백이 엄청 이 중앙 쪽에서 엄청나게 무리를 했다는 거예요. 이 네 점을 버리는 선택이 맞았습니다. 판단이 굉장히 잘못했고요. 이 교환도 백이 다 악수죠. 지금 이제 다음에 이거 막으면은 원래는 이제 이런 거 젖혀서 잡았다는 건데 이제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흑이 살았어요. 이런 거 두고 치중 가야 되는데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 깜빡하고 있었는데 팻감 쓰다 알았어요. 여기 사는 거랑 이거 패 맛보기 돼서는 흑이 좋은 것 같고요. 이런 거 연결한 것도 굉장히 두터운 이유가 이제 실전처럼 이런 거 찌르고 딱 끊으면은 이 세 점을 버릴 수도 없는데 세 점을 이제 살리자니 이런 거 빵 때림 주면서 집이 굉장히 많이 깨지거든요. 꽃놀이패 되고요. 이런 것도 이제 출입기 몰리다가 팻감 미스인데 이렇게 되는 거는 백 입장에서 불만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여기서 팻감을 이제 이걸 안 때리고 연결을 하거나 팻감을 쓰고 연결도 안 되는구나. 여기서 팻감을 쓰고 때렸어요. 팻감 이런 거 된다 치고 때렸어요. 그럼 흑은 다음에 이런 팻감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좀 백이 망했죠. 이 마지막 부분 수읽기 부분이고요. 이건 급소자리입니다. 쌍립자리는 급소고 연결하면은 이렇게 살려야 되죠. 이렇게 되면 끝나요. 그래서 좀 실리대 세력 바둑으로 흑이 판을 굉장히 잘 짰고요. 좀 중앙 쪽에서 약간 위기가 있었지만 그래도 마우스 미스도 하고요. <laughs> 서로 마우스 미스도 하고 좀 정신이 없었지만 그래도 흑이 침착하게 잘 둬서 이기지 않았나. 이 정도면은 조금 어려워요. 예전 영상에 비해서 좀 어렵지만 그래도 6단 상대로 좀 쉽게 이긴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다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끝. 너무 말이 많았다.